아, 나도 정찰에서 벗어나고 싶다. 아,
잠시만요.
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변소 좀 다녀올게요.
아, 뭐야.
<laughs>
<laughs>
음,
자꾸 수호자가 쓰러져.
자살하시는 중이에요.
그렇구나. <laughs>
자학하시는 중이에요.
왜 그러시지?
취향이 그런 쪽이시래요.
<laughs> 모이국님 목소리 지금 안 나오는 거 맞죠?
말을 안 하고 있어요.
520님이요?
응, 예. 또 소리가 안 들리나 해가지고.
집중하고 있어요.
자살하는데?
네.
<laughs>
자살도 하는데 집중도 해보고.
네, 저 왔어요.
예.
시작할게요.
네.
가시죠.
종훈님 몹 안 잡으셔도 돼요.
누군지 모르겠어.
바로 갈아입으세요. 지금 같이 잡고 있어요, 지금.
인기쟁이.
<laughs> 아, 인기가 왜 이렇게 많으시지?
장난 아니다, 와. 예.
네.
네. 부럽다.
위험한데? 아, 살았다. <laughs>
옷을 잘못 갈아입으신 거죠?
저 5개 빼주세요.
10개요. 열었어요.
옷을 다 갈아입으신 거 아니에요? 아,
종호님 타이탄이잖아요. 그거 지금 저거 뭐냐, 일반으로 입으셔도 돼요. 일반 중계기 방어병으로 강화 3개 끼셨으면 그거 뭐 굳이 경에 안 껴도 돼요. 타이탄은.
저 6개. 저 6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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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버프 때문에 그래.
와, 여기, 앞에, 가운데.
쉴드.
요거 잡고 바로 연결하러 갈게요, 선생님.
네.
이쪽으로 오셔야겠다. 가는 게 아니라.
왼쪽 중계기 쉴드. 지금 갈게요.
네.
바로 켜주세요.
네, 됐어요.
됐어요.
빠져주시면 돼요. 오른쪽 쉴드요.
저 5개 빼주세요.
오케이.
몹 잡고 나서 흰색 중계기 켜주시면 돼요.
네, 바로 갈게요.
지금 바로 갈게요. 바로 하시죠. 됐어요.
오씨, 아프다.
저 10개. 열어주세요.
네.
왼쪽엔 잠긴 거 메시지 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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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필 저기가 없어지냐.
우측 사클, 우측 사클.
앞에 쉴드 몹들 정리해 주시고요.
흰색이요.
파란색 먼저.
종호님 깔아주세요. 빨간색에. 비쌤이랑.
아이. 아우.
아, 꼭.
한 방에 안 되네.
중계기에 바짝 안 붙으셔서 그래요.
곤조님 빨간색 바로, 아이고, 한파.
저 좀 살려주세요.
아이고. 발판 조심하셔야지.
아, 저 위에 있다.
바로 발판 갈게요. 빨간색. 빠지세요, 다른 분.
아, 사이클롭스 잡느라고, 예.
사이클롭스 좀 잡아주세요. 다른 분이 사이클롭스 좀 잡아주세요.
왜 여기서 안 잡히지, 이게? 저 있어요, 토큰.
빠질게. 일단 빠질게.
아이고, 연결이 안, 잠겼다.
안 되겠다. 빠질게. 빠질게.
잠겼어요.
어? 프로비님 어디 계시지? 아.
곤조님, 발파.
아.
뭐가 이렇게 때리는 거지? 가시죠.
왼쪽 사클.
빨간색 들어가요, 빨간색 들어가. 잡았어요.
곤조님 오세요.
빨간색 좀 켜주세요. 됐어요.
그 옆에 것도 바로 연결할게요, 곤조님.
네. 요거 발판 생기겠다. 됐어요. 켜주세요.
네, 저 왔어요. 뒤에 있어요.
어? 켰는데?
다시 켜세요. 꺼졌어요.
빼주세요.
잠깐만요.
네,
네.
발판 좀 복구하고.
됐어요.
네, 부를게요.
아, 죽겠다, 죽겠다. 죽으면 안 돼.
가시죠.
야이씨, 계속 사라진다, 여기. 왼쪽 사클. 바로 복구할게요.
네.
빨간색.
저 10개.
됐어요.
네.
와, 발판 조심, 발판 조심.
저기 있다.
네.
오른쪽
쉴드 좀 가주세요.
네,
쉴드.
쉴드 좀 까주세요, 오른쪽.
왔어요. 네, 왔어요.
오른쪽 쉴드, 오른쪽, 네.
그냥 발판 무시할게요, 곤조님.
네.
네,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빼주세요. 저희 15개.
네.
오른쪽 사클. 어우, 너무 멀다.
저도 드랍 쩔어요. 요번에 아무 문제 없이 나오시면 돼요.
지금 마지막이죠, 지금.
네.
네, 나오시면 깹니다. 몹을 넣어드리지 않을까요?
저 10개. 네, 왔어요.
오른쪽, 네, 쉴드.
종훈님 링크 도와주세요, 그냥. 저기. 링크 좀 도와주세요. 아니, 가지 마세요. 괜히 갔다 꼬이겠다.
잠겼어요, 잠겼어요.
네,
아니,
천사 나왔어요.
빨간색.
히드라 컷.
빨간색. 종훈님 가시죠.
연결해주세요. 오케이.
야, 너 어디가? 아, 내 앵커를 제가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피했어. 에이.
수고하셨습니다.
앵커 쐈는데 옆으로 지나갔어.
또 홀릭님 무시했어.
와, 와,
아까,
남자님.
너무해, 와. 프로비님, 와.
520님도한테도 그러더니. <laughs>
남자님, 오랜만입니다.
프로비님, 와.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엄청 오랜만에, 목소리가 오랜만에 듣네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 지금
없어.
관심 없어요, 아무도.
우리 다 내려왔어, 지금.
부정 방금 끝났어요.
<laughs> 다 내려왔어.
<laughs> 혼자 올라가셨어. 못 나가죠.
몰라.
<laughs> 그냥 거기 계세요, 그냥. <laughs> 왜 갔어, 그러니까.
<laughs> 어디 있는지도 몰라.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한번 또 가시죠. 아, 그래요. 늦게 끝나시네.
꺄!
주말이라도 한번 같이 가시죠, 레이드.
<laughs>
그만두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럼. <laughs>
곤조님 지금 까인 거 아니에요?
거기
예.
<laughs>
떨어지면 죽어요.
차였어요, 지금. 네, 남자님.
네.
네.
네네네.
들어가세요.
아, 네네네. 제가 그 초대 보내놓을게요, 그냥.
네.
아, 보상 빼먹고 나오시게요.
<laughs>
<laughs> 아, 네, 그럼 저거 하시고 홀리님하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그럼. 네, 푹 쉬세요.
네, 들어가세요.
저희 되게 일찍 끝났네요? 처음에 실험한 거 빼놓고 하면?
네네.
그쵸, 몇 번 try 안 했어요.
딜이 좋아가지고.
예.
다음에는 한 번에 끝내보시죠, 확실히 하고.
아, 근데 원딜은 좀 안 될 것 같아.
도전. 원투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원트, 이거 원트에 충분히 끝나요. 진짜로.
그래요?
예. 아니, 각 중계기에 붙으셔야 된다니까요. 무조건 떠요. 아, 이거 이동 좀 해주세요, 탑으로.
답으로 갑니다.
아씨, 의자를 바꾸던가 해야지. 꼬리뼈 아파 죽겠네. 아씨. 의자 알아보고 있는데, GK?
의자 좋은 거, 의자 좋은 거 쓰셔야 돼요. CD즈 쓰세요, CD.
아, 저 이거 게이밍이라고 해갖고 산 건데, 와이프한테 욕 바가지로 먹고 있어요. 그때 와이프가 선물로 사준 건데,
그러니까, CD즈 사세요, CD즈.
아씨, 이거 게이밍 의자 좋은 점은 와이프한테 쫓겨나면 여기서 잘 수 있다는 거밖에 없어.
CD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왜 좋은 점이 없어, 이놈의 게이밍.
<laughs> 좋은 점 맞아?
아, 참.
아, 그거 해야 되는데, 졸린데.
자야죠.
아, 나 이거 강철 깃발 좀 하고 싶다. 아, 참.
아, 황혼전 했어야 되는데.
감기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나?
그러니까 1시간 남았는데,
아,
그래도 오늘 테스트 하길 잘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설마 설마 했는데, 아니, 5개 다 채워놔도 계속 이게 안 돼가지고, 뭔가 싶어가지고 한번 되게 애매했었는데.
매우 충격.